여기에서 주무셨는데 저기 전대 있지 않습니까? 아니 저기 전망대. 우주항공 사업소 있을 때 우주항공시 전망대 있잖아요. 그 발사 전망대 추진 용역 기획팀들이더라고요. 나랑 우주항공 사업소에서 접근했던 팀들에게 어이 김차장 이리 와. 제가 그래서 그때 제가 그때 당시에는 얘가 담당자도 아니고 서버였어요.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지만 제가 미운털이 좀 바뀌었어요. 반항 심리가 있다 보니까 우리 계장이나 과장이 저를 싫어했죠. 하지만 일단 와서 아까 딜을 만들어 가는 때 저기 뭐냐 왜 공군수는 여기 설명회장 안 오고 보성군수는 설명회장 갔는데 왜 의원들이 저한테 이야기를 그랬어요. 근데 공군에서 한 가지 적은 것이 공군에서 내가 10억 인센티브를 준다. 제가 베팅했어요. 그 안에. 그때 여기서 그때 과장님이 이야기하고 그때 공부군수 얘기했을 때 그 베팅 금액을 초안을 제가 잡았습니다. 그럼 어떻게 10억을 만들 거냐 그래서 그건 아까 이야기했지만 해양 있지 않습니까? 분명히 정리를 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아까 이렇게 숨어있는 돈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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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3년에서 5년 차로 집행하신다고 말씀하고 그 인센티브는 10억으로 정리를 하십시오. 이게 저기 뭐냐 보성군에서는 <laughs> 얼마나 얘기했냐면 3억 이야기한 것 같아요. 근데 10억이란 말에 그 광주시 교육청 의원들 심사위원들이 뻑 갔어요. 10억이란 말에 저 또한 이렇게 아까 했지만 이렇게 전략을 수립하려면요, 보성군청, 그 다음에 저쪽 그 완도, 신안처 이렇게 해서 5군데를 돌았어요. 그 5군데에서 인센티브를 제가 싹 받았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인센티브를 어떻게든 파악했어요. 내가 자들을 자빠뜨리려면.